됐나요? 네. 그러니까 뭐 150cm. 150cm 정도 되면 뭐 키가 되게 작죠. 보고 싶다. 뭐 김범수는 150은 넘겠죠. <laughs> 160 좀 넘겠죠. 보면 이제 좀 노래 잘하는 가수들이 키 작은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또 북한으로 가죠. 조용필 씨도 가고 뭐 이선희 씨도 간다는데 싸이가 이번에 못 간다 그러대.
레드벨벳, 레드벨벳.
아, 레드벨벳이 간대요.
강산에도 간다며.
아, 강산에. 그렇지, 라구요가 있으니까. 선생님 또 한동안 한 3개월은 강산에라고 불렸는데. 북한! 라구요. 선생님이 막 배짱이처럼 기타 들고 이렇게 노래 부르고 그러면 강산에 노래 좋죠. 강산에가 원래 야동의 대가입니다. 야구 동영상에. 음악하는 사람들이 되게 재밌어요. 강산에는 또 특히 유명하기로 일반적으로 잘 대중 앞에 모습을 또 잘 드러내지 않죠. 노래도 아주 훌륭하고 거꾸로 흘러가는 뭐 거꾸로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올라가는 연어들, 힘찬 연어들처럼 그런 노래도 부르고. 그냥 북한에 가서 이번에 처음으로 하여간 뉴스 보니까 4월 27일로 결정됐더라고요. 김정은이가 내려오고요. 판문점을 통해서 선생님이 얼핏 시진핑을 통해서 들었는데 보니까 북한이 이제 문호를 개방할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 체계를. 그러니까 중국은 나름대로 공산주의, 사회주의 노선을 걸으면서 시장 체계를 받아들였잖아요. 그래서 지금 미국을 막 능가해가면서 미국이 견제하기가 힘들어질 정도가 됐는데 북한도 이제 문호를 좀 개방해서 미국 애들도 막 수출 수입 이렇게 할 시작을 하려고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선생님. 아직까지 뭐 확정은 아닙니다만 통일 없이 그냥 나눠서 이렇게 가게 될지. 여러분은 통일이 돼야 좋습니다. 우리나라가 적어도 인구가 남북이 합쳐서 그래도 통일이 안 돼도 걔네가 시장 개방을 하게 되면 여러분한테 훨씬 좋아져요. 여러분 졸업할 때쯤 되면은 내수 우리 한 1억 정도 되는 인구가 있어야 일본처럼 뭐 다른 뭐 국외 사정이 안 좋아도 여기서 팔아먹을 수 있는 그러한 시장이 형성이 되거든요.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는 아주 탄탄대로가 될 테니까 아무튼 내가 세금을 많이 낼 테니 통일을 위해서는 돈이 좀 많이 필요해요. 여러분 외식도 좀 적게 하게 될 거고요. 세금 엄청나게 필요할 텐데 그리고 당장 하는 것도 아니라서 좋은 세상이 될 겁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자, 아무튼 계속 가볼게요.
어? 본문 핵심 어법이 드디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겨우 5피트 크기였고요. And 그리고 his legs, 그의 다리는 unnaturally, 부자연스럽게 bent, 휘어져 있었습니다. Away from each other, 서로 멀리 떨어져서 바깥쪽으로 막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서술형 대비 나오죠. It is difficult for him to walk, to run, or to move around. 그가 걷거나 달리거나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는 것은 어려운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to walk, run, or move가 병렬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럼 because of his condition, 그의 상태 때문에 he decided to leave his crowded high school in the big city. 아, 그는 대도시에 있던 그가 다니던 붐비던 고등학교를 떠나기로 결심했었습니다. 자, 아까도 결심하다, 뭐 decide, 뭐 determine 이런 게 결심하다거든요. 그럼 make up one's mind 전에 resolve 이런 것도 결심하다고요. 자기의 마음 먹다. 근데 얘네는 다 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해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게 아니라 이거 할 것을 결심하다. 그래서 아, 고등학교를 떠나야 했죠. 대도시에서. 그리고 이제 he moved to our school. 그는 우리 학교로 이사 왔습니다. 이동했습니다. Move도 보통 transfer 쓰죠. Transfer. You can transfer. 지하철에서 많이 들을 수 있는. 그는 우리 학교로 전학 왔고요. In the middle of his first year. 그의 1학년 중간에. 그죠? In high school. 고등학교 1학년 중간에 우리 학교로 전학을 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Decided to 네, leave가 나왔는데 to leave his crowded high school. leave가 여기선 타동사로 쓰였다는 건데 자동사로도 쓰일 때가 있어요. 보세요. He left 서울. 이럴 땐 타동사죠. 그는 서울을 떠났다. 여기는 출발지가 됩니다. 근데 he left for 서울도 있거든요. 이게 뭐예요?
서울로
그렇지. 이건 서울을 향해서 떠났다. 이건 목적지가 돼서 자동사로 for를 만날 수 있습니다. He left to 서울로 하면은요.
서울.
이거는 서울이 도착지가 됩니다. 그래서 전치사에 따라서 for는 거기를 향해서 간 거고 이건 떠나서 거기에 결국 도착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치사가 뒤에도 올 수 있다. 여기서는 당연히 그냥 타동사로 어디를 떠났다지만 100%는 그렇진 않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문장 삽입이 나올 수 있는 위치라고 해서 나오죠. That following summer, 그 다음 여름에, 그 다음 해 여름에 he asked the coach, 그는 코치에게 물었습니다. If 이하를, 여기 if는 그러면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그죠? He could join the football team, 그가 풋볼팀에 합류할 수 있는지를 as a sophomore 나왔잖아요. 이게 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지만 아까 3년제에는 분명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 이걸 써버렸죠. 그래서 2학년으로서 그지? 풋볼팀에 합류할 수 있는지를.
그랬더니 the coach wasn't sure at first. 코치는 처음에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But 하지만 in the end 결국에는 he allowed Ethan to come to practice. 아까 했죠? Allowed, permitted, enabled. 에단이 이제 연습하러 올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자, regardless of 무엇과는 상관없이 his physical difficulties 그의 신체적인 어려움과는 상관없이 에단은 worked 노력했습니다. Just as hard as every other player on the team. 팀에 있는 다른 모든 선수만큼 그만큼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요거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Just as hard as every other player. Every가 있기 때문에 player 단수 꼭 써야 되는 거예요. Every 없으면 뭐요? 복수를 써야 됩니다. Every가 없이 만약에 그냥 other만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지? 얘를 없애면 변형을 했다면 이때는 players 해야 됩니다. 이것도 수능에 나왔던 거예요. 그냥 other 앞에 아무것도 없을 때 other 뒤에 복수명사 보통 이렇게 나오거든요. 왜? 확신이 없었던 건 에단이 그렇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오른쪽 페이지에 although 비록 he knew that 생략됐죠. 그는 알긴 알았지만 he would never be a valuable player. Would never be 여기를 보세요. Would never be 서술형 나오면 알아두셔야 됩니다. Would 조동사, be 비동사, 빈도부사의 위치는 따로 있을 때는 비동사 뒤에 가죠. 근데 조동사도 있고 비동사도 있을 땐 요 사이에 쏙 껴들어갔다는 거를 기억해 두세요. Would never be. 아, 비록 코치는 그지? 에단이 결코 a valuable player, 그지? 귀중한 선수가 될 거라고 되지 못할 거라는 것을 알고는 있었습니다. In any of the team's games. 그 팀의 경기들 중 그 어느 경기에서도 그렇게 귀중한 선수가 그지? 될 거라고 되지 못할 거라고는 알고 있었지만 he poured his heart and soul into practice every day. 누구는? 누구였지? 지금 이 에단은 자신의 마음과 영혼을 매일 연습에 쏟아 부었습니다. Valuable 밑에 볼까요, 여러분? Valuable. Valuable. 밑에 어휘를 좀 보세요. Worthy, worthwhile, worthful, of value. 그다음에 invaluable 나오죠? 그게 고3들이 9월에서 다 엿을 먹었던 어휘입니다. 이거 굉장히 귀중한이란 뜻이에요. 반대말로 가치 없느냐 아니라 굉장히 귀중한, priceless. 이거도 가격으로 매길 수 없을 만큼 아주 귀중한. 그래서 very precious를 말합니다. 매우 귀중한.
기억해 두세요. Very important person, VIP만큼 valuable 선수는 될 수 없다는 걸 알았지만 에단은 모든 매일매일 연습에 자신의 마음과 영혼을 쏟아 부었습니다. 자, what are the Ethan's physical difficulties? He's only 5 feet tall and his legs unnaturally bend away from each other. It is difficult for him to walk, run, or move around. 이렇게 나왔죠. 자, 넘겨보세요. 본문 4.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 좀 서둘러야 될 듯. 자, over time, however. 니들 차 시간이 몇 시니? 왜 이렇게 시간이 걸렸지? 문법 하면서 좀 많이 썼나? 아무튼 좀만 가볼게요. 1과. 아, 두 장이다, 두 장. 할 수 있어요. 자, 갑시다. Over time, however, 그러나 시간이 흘러서 Ethan became valuable. 에단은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To the team. 그 팀에 in different ways죠. 다른 방식들로. His passion for the game. 그의 게임에 대한 열정은 was an inspiration. 바로 자극제였습니다. To all his teammates. 그의 모든 팀 동료들에게는. 자, 그럼 because 왜냐하면 Ethan motivated and encouraged them. 에단은 그 팀 동료들에게 동기부여도 해주었고 용기도 북돋았기 때문에 they became his most passionate fans. 그 팀 동료들은 에단의 가장 열정적인 팬들이 되었습니다. 그럼 day in and day out, 날이면 날마다. 자, seeing 이끄는 동명사 주어가 옵니다. Seeing Ethan's smile, positive attitude and hard work. 에단의 미소와 긍정적인 태도와 그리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이 lifted everyone's spirits. 모든 사람의 기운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네, 일단 쭉 번역하고 한번 훑어가죠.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Right before every game. 모든 경기의 직전에 Ethan would always be 또 나오죠. 조동사와 비동사 사이의 빈도부사 always. 에단은 항상 있곤 했었습니다. In the middle of the group. 그 선수 집단의 가운데. 뭐 하면서? Offering motivational words. 아, 북돋아주는 말을 제공하면서 분사구문이겠죠? Offering. He had a special talent. 그는 특별한 재능이 있었습니다. For calming people down. 사람들을 진정시키는 것에. 전치사 for calming 동명사 나왔죠? And bringing 병렬 구조죠. For calming and for bringing out the best in them. 그 사람들 안에 있는 최선을 발휘하도록 하는 것에 재능이 특별히 있었습니다.
자, Ethan was also Winston High's loudest supporter. 자, 에탄은 또한 윈스턴 고등학교의 가장 열성적인 지지자였습니다. 서포터. He always observed each play carefully. 그는 항상 각각의 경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주의 깊게. From the sidelines. 바로 사이드라인으로부터. 자, 넘겨보죠. 계속 쭉쭉 객관적 설명이 이어지고요. 자, although, 비록 he wasn't the one. 그가 그런 사람은 아니었지만 어떤 사람? Making the actual plays on the field. 실제 경기장에서 경기를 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지만 Ethan's mind, 에탄의 마음은 was always right there. 항상 바로 그 경기장에 있었습니다. With his teammates, 자신들의 팀 동료들과 함께 바로 그곳, 즉 경기장에 있었습니다. 자, everyone could sense his love for football. 모든 사람은 에탄의 풋볼에 대한 애정을 느낄 수 있었고, and the coaches, 그 코치들도 admired his commitment. 에탄의 헌신에 감탄을 했었습니다. 됐어요? 자, how did Ethan become valuable to the team? He became valuable by motivating and encouraging his teammates. 자, 이제 마지막 5 왔습니다. 본문 5에 한번 읽고요. 나중에 한 번 더 할 수 있는 기회도 또 있을 겁니다. 자, for the past 3 years, 지난 3년 동안에 여기 during 써도 되죠. During the past 3 years, the가 있으니까. Ethan has been schooling. 에탄은 가르쳐 오고 있는 중입니다. Us all, 우리 모두를 in the game of life. 오, 인생이라는 경기에서. 그죠? 자, he always reminds us that. 그는 항상 우리에게 that 이하를 생각나게 해줍니다. 그걸 이제 상기시켜줍니다. Everyone is important to a team's success. 모든 사람이 한 팀의 성공에 중요하다는 것을. Though, 비록 their role on the team may be small. 그들의 팀에 하는 역할은 작을지라도. 요거 서술형 꼭 나올 거라고 생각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That 이하 있죠? Everyone is important to a team's success, though their role on the team may be small. 밑에 보면 however small their role on the team may be 또는 no matter how small their role on the team may be. 자신들의 역할이 아무리 작을지라도, 그죠? 모든 사람은 팀의 성공에 중요하다라는 것을. 자, 그리고 뒤를 보면요. Instead of putting all his efforts into trying to be the team's best player. 아, 자신의 모든 노력을 그 팀의 최고 선수가 되려고 노력하는 것에 투입하는 대신에 he has done everything he can do가 생략됐습니다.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습니다. To make the team better. 팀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자, 그럼 as Ethan has shown us, 드디어 이제 요지를 말하기 위한 곳으로 오죠. 에단이 우리에게 보여주어 온 것처럼, as는 뭐뭐처럼, lifting up those around us, 우리 주변 사람들을 정신적으로 고양시키다, lifting up, 우리 주변 사람들을 고양시켜주는 일이 is also of great worth, 또한 굉장히 가치가 있는 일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한 문장이 남죠. When we help others shine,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빛나도록 도움을 줄 때, 그럼 help others 뒤에는 to shine 해도 되죠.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빛나도록 도움을 줄 때, their light, 그들의 빛은 will shine on us, 그지? 우리에게 비추어 줄 것입니다. In return, 그 대가로, 그 보답으로. Yes, 그렇습니다. Sometimes, 때때로는요. 자, 이건 시험이라고 또 보셔야 되죠. There's something better than being the best. 때로는 최고가 되는 것보다 더 좋은 어떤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최고가 되는 것보다 더 좋은 어떤 것. 좌측에 나왔던 여러 개가 나오죠. 뭐 lifting up those around us 또는 좌측에 있던 뭐야? To make the team better, 이런 내용의 자기가 최고가 되는 것보다 팀을 최고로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팀워크의 중요성을, 그죠? 각자가 하는 역할을 통해서. 자, 1과 뒷부분을 조금 좀 빠르게 했는데 그래도 한번 쭉 읽어보면서 여러분이 해와야 되는 부분을 알려줄게요. 파트 3, 파트 4, 파트 5가 있습니다. 워크북에. 그 뒤에 가면 워크북이 7단계가 있는데 파트 3, 4, 5 하고요. 그리고 그 뒤에 가면 1과 문제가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금, 토, 일, 월 요때까지 요 뒤에 보면은 94페이지, 93페이지부터 1회 실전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뒤에 보면 104페이지에 2회 심화 문제가 있죠. 그렇게까지만 풀어오시면 됩니다.
네?
네?
한 번만 다시
써주시면.
어?
써주시면 안 돼요?
올려주시거나 써주시면 안 돼요?
93에서 115페이지까지 뭐 1, 2회 문제밖에 안 돼요. 그리고 원래 뒤에 1과 문제가 더 있거든요. 이것도 써줘요?
네.
여기는 족보닷컴 문제인데, 아니요, 요거는 그 다음에 줄게요. 일단은 거기까지만 착실히 하면 됩니다. 그리고도 더 풀어보고 싶은 친구는 241페이지에 또 1과 문제가 3개가 있긴 있거든요.
그럼 이거
네네네, 그렇죠. 워크북 파트 3, 4, 5 하고, 그지? 그리고 예상 문제 1회, 2회, 심화까지 1과 문제까지 좀 풀어오세요. 그리고 궁금한 거 좀 체크 좀 해오시면 되겠고. 오케이, 아까 그 시험 언제 보러 오기로 다 예약 잡았죠? 네, 됐습니다. 네.